가을 낙엽이 이렇게 예쁜 날입니다. 가을 낙엽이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날. 강원도 삼척이죠. 대한석탄공사 도계광업소 현물아파트 협동아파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 아파트를 들어가시면 제가 들어가 봤더니 많은 분들이 살고 계세요. 많은 분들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볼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돼서 건너편에 있는 빈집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역시 예전에 탄광에 일하러 다니시는 분들이 살던 그런 곳이죠. 그래서 보시면 표가 납니다. 언뜻 보면 을씨년스럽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예전 추억이 서린 곳이죠. 솔직히 저는 친정아버지께서 탄광촌에서 한 2년인가 일하셨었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저 이쪽에 구경 좀 하고 갈게요. 네. 어른이 계신 줄 모르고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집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쭉 돌아보시면 요래요. 아주 정겹죠? 고추를 이렇게 틈을 이용해서 작은 화단을 이용해서 심어 두셨어요. 위쪽부터 차례대로 한번 보죠. 이왕 보는 거 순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누군가 살고 계세요. 사람들 소리가 나네요. 뒤쪽은 산입니다. 대부분 그렇지만 이쪽이 산림지역이라 강원도가 유난히 산이죠. 유난히가 아니라 원래 산이죠. 그래서 뒤쪽은 산이고요. 이쪽은 고추를 심으셨다가 마무리를 하셨네요. 마무리 싹 하셨고 담장이 있고요. 집집마다 창문이 있죠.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아, 여기서 봐도 그냥 앞쪽을 보십시오. 높은 산에 파란 하늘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골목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습니다.
결국 이 스티커는 화재 시 구조를 해야 할 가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사람이 있는 가구, 이렇게 비어있는 집, 아무도 안 사는 집이 아니라 꼭 구해야 되는, 시간 낭비하지 않고 구해야 되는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을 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망고 제 생각입니다만 눈치로 때려잡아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곳들은 다 이렇게 잠겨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슬레이트입니다. 이쪽도 잠겨 있어요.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 몇 가구가 되죠. 그렇게 줄줄이 여긴 텃밭으로 이용을 했고요. 옆으로 싹 돌아서려는데 여기 아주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아, 이게 꿩일까요? 얘 누굴까요? 딱 봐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색감 있죠? 꼬리가 아주 멋집니다. 얘 누굴까요? 누군데 이렇게 예쁠까? 옆에 있는 애는 누군지 또 깃털이 없어요. 빨간 애는 엄청나게 화려하고 누군가 여기에 키우시고 계신가 봐요. 아우, 화려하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면 헉, 어머, 여기 또 있습니다. 이상하게 새소리가 나더라. 얘들은 앵무새과 같아요. 노란 애도 앵무새 같고, 새가 저렇게 푸른색이 있나요? 저는 이런 푸른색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염색을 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염색이 아닌 자연적인 색상인 것 같아요. 아우, 옆에서도 봐달라고 난립니다. 옆에서 자기는 봐달라 그러더니 왜 도망 들어갔습니다. 도망갔어요. 아우, 어떻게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날 수 있을까요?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새들이 자라고 있네요. 쭉 보시면 아우, 여기 마당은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누가 아침 저녁 빗자루질을 하시는 걸까요? 깔끔합니다. 빨래 널 데가 없어서 좁아서 이렇게 빨랫줄을 만들어 두셨었네요.
네. 처음에 들어올 때 말씀드렸던 이 고추 화단에 고추 심은 곳. 네, 이렇습니다. 역시 여기저기 문은 닫혀 있습니다. 잠겨져 있죠. 몇 가구이신지는 모르지만 댁에 살고 계신 댁인 표가 나죠. 빨랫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도 한번 볼까요? 잠겨 있고요. 이 댁엔 누군가 계시는가 봅니다. 가을 감을 깎아서 널어놨네요. 이거 아주 오래된 창살 예전에, 그죠? 저거 없으면, 예전에는 도둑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그런 도둑 없지만, 좀도둑 없지만, 여기는 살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스통이 있는 거겠죠. 도상로 협동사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6동, 5동, 6동 정도 되죠? 이렇게 해서 옆으로 또 나갈 수 있고요. 계절이 이렇게 좋은 계절입니다. 아우, 부지런하세요. 이 낙엽이 떨어져서 굴러다니다가 바람에 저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애초에 이렇게 막아두셨네요. <laughs> 삶의 지혜죠? 막아두셨네요. 그래서 이 골목이 이렇게 깨끗한 거네요. 이쪽으로 한번 지나가 볼까요? 아이고, 가지런하셔라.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사택? 이게 탄광, 옛날에 탄광촌 사택인 거죠?
사택. 옛날에 이게 석공사택.
석공사택.
석공. 그 광산입니다.
아, 광사네요.
뭐 내가 귀가 좀 주해가 제대로 못 들어요.
아, 탄광이 연탄 캐던 탄 캐던 탄광이 문을 다 닫았죠.
예. 네.
예.
여기서 그 문 다 닫았어.
아, 그러면 여기 사택에 사시던 분들도 그래서 다 떠나신 거고 대부분.
많이 떠났어요.
아, 많이 떠나시고.
아, 야. 그 사람이 젊은 사람 나가고 이제 늙어 빠진 것만 살고 있잖아.
<laughs> 어르신들이 예전에 젊으셨을 때 고생을 그만큼 하셨으니까. 네.
어디 나무가 뭐 이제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냥,
갈 데도 없고 왜 갈 데가 없으세요?
그리고 뭐 여기도 또 사택도 뭐 비운다 이러는데 또 어디로 갈는지 모르지.
네. 아, 이걸 또 비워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아. 이 부지가 그럼 이 사택이 지금 그 회사 거예요?
예, 회사,
아, 그렇구나.
석공 회사다.
석공 회사 거다.
이 사택 저 아파트 막 석공을 달래.
아, 저 아파트도 건너편 아파트도 그렇고요.
전부 석공.
아, 이 건너편에 지어져 있는 아파트도 모두 석공 것이고 비워야 된다 하셨었는데.
이전에 탄광에 있을 때는 막 다 사람 다 차가 있었는데, 뭐, 광산에 그만 폐기 되면 다 나가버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말씀 감사합니다.
그냥 그래. 예.
네, 네. 여기는 그래도 낮은 계단이네요. 낮은 계단이 몇 개가 있고요. 아, 이 공간을 또 부지런한 분들이 텃밭으로 사용하셨나 봐요. 예쁘게 가꿔져 있네요. 강원도 삼척 쪽의 흙이 왜 검은지 아시죠? 탄, 연탄 흙이 섞여서 그렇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강원도 태백이었습니다. 시골댁입니다. 감사합니다.